일제강점기부터 발행된 지폐의 종류와 수집가 시세로 예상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예상가는 이천이십오 년 기준 에이아이가 수집한 가격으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백문권 대한제국 천구백이 년 대한제국 탁지부에서 발행한 초기 지폐입니다. 발행연도 천구백이 년도입니다. 중앙에 하단에 원형 구멍이 있는 특징입니다. 수집 가시세로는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조선은행 백엔권 에비수 그림 사용했으며 천구백사십오 년에 일제강점기 말에 발행되었습니다. 일본 엔화 단위로 조선은행에서 발행되었으며 수집 가시세로는 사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선입니다. 다음은 조선은행에서 발행된 백엔권 남대문 그림이 새겨진 천구백사십일 년 천구백사십일 년 쇼와 십육 년판입니다. 왼쪽에 남대문 그림이 있으며 수집 가시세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입니다. 다음은 한국은행 백 원권으로 독립문이 도안된 천구백오십 년 발행된 해방 후 첫 한국은행권으로 의미가 있습니다. 좌측의 독립문, 녹색 계열 잉크가 사용되었습니다. 시세로는 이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대한민국 백환권 이승만 초대 대통령 초상이 그려져 있으며 천구백오십육 년 조선은행 해체 후 대한민국 백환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수집 가시세로는 삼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백환권 이승만 초상 이 차 발행형 천구백오십칠 년으로 색조 도안 일부가 변경되었습니다. 수집 가시세 이십오만 원에서 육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조선은행 백 원권 세종대왕 초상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직전 발행된 조선은행권 엔화 단위 폐지 직전판입니다. 수집 가시세로는 삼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입니다. 다음은 한국은행 백 원권 독립문 도안으로 신형으로 천구백육십이 년 발행되었습니다. 화폐개혁 이후 환원 전환 후 신형으로 제작되었으며 수집 가시세로는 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조선은행 백 원권 세종대왕 검은색 청록 문양으로 발행연도는 천구백삼십이 년 쇼와 칠 년입니다. 발행기관은 조선은행이며 특징으로는 세종대왕 초상, 국화 문양이 있습니다. 초기형으로 색이 어둡고 잉크가 진합니다. 수집 가시세로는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입니다. 다음은 대한민국은행 백환권 녹색 방사무늬형이며 발행연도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발생되던 해에 발행되었습니다. 발행기관 대한민국은행 해방 후 잠시 존재했으며 이후 한국은행으로 개편되었습니다. 특징으로는 태극무늬 중심 방사선 문양, 한국은행이 아닌 대한민국은행 표시되었네요. 수집가 시세로는 팔만 원에서 십팔만 원 정도입니다. 다음은 한국은행 백 원권 독립문 도안이 있으며 발행연도 천구백오십 년입니다.
특징 좌측 독립문 있고 우측 백 원이라는 한글 표기되었으며 녹색 계열로 인쇄되었습니다. 수집가 시세로는 칠만 원에서 십오만 원 됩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백환권 이승만 초상이 인쇄되었으며 발행연도는 천구백오십육 년입니다. 특징은 해방 후 환단위 사용, 초대 대통령 초상 그려져 있습니다. 수집가 시세로는 팔만 원에서 십팔만 원 정도입니다. 다음은 조선은행 백 원권 세종대왕, 청색 계열이며 발행연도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직전판이며 특징은 상단 조선은행권 표기, 푸른색 배경이 특징입니다. 수집 가시세로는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조선은행 백 원권 세종대왕, 갈색 계열이 특징입니다. 발행연도 천구백사십사 년 해방되기 전입니다. 특징 문양이 황갈색으로 교체형이며 수집 가시세로는 오만 원에서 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조선은행 백 원권 세종대왕의 진한 갈색 녹색 문양으로 발행연도 천구백사십오 년입니다. 수집 가시세로는 육만 원에서 십이만 원입니다. 다음은 한국은행 백 원권 세종대왕 초상으로 신형 지폐입니다. 발행연도 천구백칠십 년 천구백육십이 년 화폐개혁 이후 신판으로 특징은 녹색 배경, 세종대왕 초상 사용했으며 단위는 원입니다. 수집 가시세로는 오만 원에서 구만 원 정도입니다. 다음은 조선은행 백 원 세종대왕 초상으로 흑갈색입니다. 발행연도 천구백삼십구 년 일제강점기 중후반으로 해방 이전 마지막 엔화 단위 조선은행권에서 발행되었습니다. 수집 가시세로는 육만 원에서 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한국은행 백 원 독립문 도안이며 녹색으로 발행연도 천구백오십 년 년 육이오가 발생했던 해이기도 합니다. 해방 후 첫 번째 원화, 한국은행 명칭 최초 사용했습니다. 수집 가시세로는 팔만 원에서 십오만 원입니다. 다음은 대한민국은행 발행한 백 원짜리 이승만 초상으로 노란색 배경입니다. 발행연도 천구백오십삼 년 발행된 육이오 전쟁 중 발행된 환 단위 시리즈로서 수집 가시세로는 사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백 환짜리 이승만 대통령의 초상으로 갈색형입니다. 발행연도는 천구백오십육 년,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 환화체제 대표 지폐로 수집 가시세로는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대한민국은행 백 원짜리 이승만 대통령 초상 밝은 노랑 배경으로 되어 있으며 발행연도 천구백오십삼 년에서 천구백오십사 년입니다. 이전 오십 년 발행된 것과 유사하나 인쇄소 색상 차이가 있습니다. 수집 가시세로는 팔만 원에서 십팔만 원 정도 추정됩니다. 다음은 한국은행 백 원 세종 신형 청록판입니다. 발행연도 천구백칠십 년입니다. 통용 종료 전 마지막 백 원권 지폐. 수집 가시세로는 삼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입니다. 백 원권 지폐가 사라진 이유는 간단히 말해서 지폐보다 동전이 훨씬 오래가고 값이 싸기 때문입니다.
어떠셨는지요? 타임 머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